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보스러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타워 옆에 보시면 이렇게 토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바로 보스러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총 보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를 클리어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아주 많은 젬을 준다고 하니까 한 번씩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색깔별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파란 속성, 그 다음에 보라색 속성, 주황색 속성 등 보스들의 속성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보다 강력한 친구들을 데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클리어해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이렇게 블루 속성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블루에 2배 데미지가 들어간 것은 바로 이렇게 초록 속성인데요. 초록 속성을 보시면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캐릭터로 클리어하면 더욱더 편하긴 하거든요. 만약에 없다면 그냥 올스타 있는 캐릭터로 클리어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이번에 어드 쿠로마가 있기 때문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그럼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젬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웨이브는 20까지 있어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보자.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Night, yeah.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네, 이렇게 보스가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게 클리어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총 걸리는 시간은 5분 40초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클리어하게 되면은 이렇게 와 1501젬을 얻을 수가 있고요. 총 5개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7500개의 젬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좋긴 하네요. 총 걸리는 시간은 대략 30분 정도 걸릴 거라 생각이 들며 30분에 거의 7500젬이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하시길 바랄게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깬 곳은 젬이 하나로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깨셨으면은 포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두 번째 속성은 퍼플 속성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캐릭은 바로 오렌지입니다. 여기 오렌지라고 써있으니까 말이죠. 퍼플 데미지에 50% 데미지만 들어가지 않는 캐릭터로만 하시게 되면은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보스 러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